자, 털고 나가죠.
본격적으로 오르기 시작한 주식을 팔자고요?
난 계약에 없는 일은 안 합니다. 당신들 주식이니까 당신들 마음대로 하셔. 안 팔 거면 난 빠지겠어.
생각해보니 돈이 아까운 종구.
에이, 박사 양반. 그냥 갈 거면 돈은 토해놓고 가야지. 당신 약이 뭐 있어?
이 동네 환불 없는 거 몰라? 양아치 본성 나오네.
성식아, 우리 보고 양아치랜다.
독고다이로 뛰면서 보험도 없는 줄 알았어? 어떤 새끼든 한 발짝만 움직이면 바람구멍 내주겠어.
형 그냥 가라 그래. 이제 저 인간 없어도 팔 수 있어.
아가리 닥쳐 이 새끼야! 내 돈 어쩌고? 개새끼, 너 이 새끼 죽었어. 좀 일으켜봐.
형님, 이 새끼 진짜로 죽었는데요?
이발.
우박사가 죽자 분노한 종구는 갑자기 이대리를 패기 시작하는데.
야, 이 새끼야. 죽일 때 죽이더라도 내 돈 어디 있는지 자꾸 죽여야 될 거냐?